신나있는 두 냥이, 마루가 걱정인 집사. 몰래 마루를 관찰하는데 과연 마루와 친해질 수 있을까요? 마루와 친해지기 위해 사온 낚싯대다. 효과가 좋은지 실험을 하고 있다. 1일차. 마음의 문을 쉽게 열어주지 않는 마루. 방 어딘가에 꼭꼭 숨어 있다. 밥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는 마루. 걱정이다. 2일차. 다행히 밤에는 물도 먹고 활동도 하고 있어요. 모모와 모찌에게도 접근을 하고 있어요. 밤새 둘은 무슨 대화를 하는 걸까요? 4일차.
일주일. 시간이 많이 지났다. 마루는 집사와 냥이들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이제는 스스로 방문까지 다가온다.
마루, 마루,
오랜 기다림 끝에 마루도 만질 수 있어졌다. 마음의 문을 열어주니 애교가 얼마나 많은지.
모찌,
모찌도 처음에는 엄청 까칠했는데
모찌.
이제는 집사 없으면 하루도 못 산다.